요즘 윤석열 씨의 행색을 보니까 거의 버림받은 호라비 같은 느낌이던데.
네. 네, 네. 예, 그렇죠.
김건희 입장에서는 쓰임이 다한 존재.
그렇죠.
그렇죠. 단물 다 빠졌잖아요. 근데 마지막 단물이 어느 정도 이제 어 자신의 그 입장을 대변해 줄 수 있는 그래도 건더기, 뭐랄까 법조인들의 인맥 요 정도 남지 않았을까.
네.
아,
음.
네.
그렇구나.
윤이 최근에 보면 약간 살 빠진 거 보이시죠?
너무 늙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윤석열은 혹시 후회합니까? 왜냐하면 김건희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나라까지 팔아먹고 본인이 나락을 갔잖아요. 이거를 후회하는지, 김건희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후회하는지.
네. 아 근데 이제 어, 그 본질적으로 저 똑같은 질문인데 사랑한 거 맞아요?
네. <laughs> 그거 찐사랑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랑과 사랑 라이팅의 경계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죠.
권력을 사랑했겠죠. 서로 권력을.
예, 뭐, 뭐, 뭐였을까? 진짜 약간 진짜 진심으로 심리적으로 의, 의지를 한 게 맞아요?
의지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윤이 김에게?
아,
예, 힘, 신을 다 의지한 건 맞는 것 같고.
의탁 완전.
어.
그러니까 진짜 사랑했다 이 부분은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아마 권력을 서로 탐한 것 같아.
어. 그러니까요. 제가 듣기로도
같고요.
네.
윤석열이 진짜 자신의 부모에게서도 느껴보지 못한 그런 보살핌을 김건희한테 받았다.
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김건희한테 진짜 심리적으로 완전히 뭐 지배를 당했다 할 정도로 어 굉장히 그 관계가 심각했다. 그렇기 때문에 계엄도 거침없이 할 수 있었던 것이다.
자, 윤석열로 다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일종의 농성을 벌이고 있어요.
음.
이분이 학교 다닐 때도 안 해보고 네. 뭐 그랬던 농성. 근데 결론에도 구질구질하게 구는 건데 그 어떤 사인을 보내, 보내는 거잖아요. 윤갑근 변호사가 윤석열의 오케이 사인 없이 뭐 어지러워서 계단도 못, 못 올라간다 이러진 않을 거고.
네, 네.
의도는 뭘까요, 이 사람이? 자꾸 이렇게, 이렇게 막, 어우, 난 지금 힘들어요, 뭐 어쩌고 이런 거.
이제는 자기가 할 게, 그 빠져나올 구멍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
본인이 기본적으로 내가 이 상황에서 좀이라도 희망이 보이고 내가 법리적으로 다투거나 내가 사실관계를 다퉜을 때 어, 내가 예를 들면은 뭐 무죄가 날 가능성이 있다거나 어, 내가 지금 이 정부하고 싸워가지고 탄압받는 피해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뭐 구질구질하게 계속해서 행동하고 그러지, 뭐 아프다, 뭐, 뭐 몸이 안 좋다 이런 얘기 사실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윤석열 씨 입장이나 아니면 김건희 씨나 이 특검이 진행하는 이 모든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 내가 결국은 받을 수 있는 거는 유죄밖에 없다. 그리고 그 유죄도 그냥 유죄가 아니잖아요. 그 양형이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인데 결국 이제 만약에 이제 무기징역이 나온다고 치더라도 결국에는 자기가 나올 수 있는 중간에는 사면밖에 없는 건데 지금 사면도 못하게 여러 가지로 지금 법이 또 만들어지고 있는 중인 거잖아요.
네, 양형이 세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현재 인기가 너무 좋아요. 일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래서 물론 이제 앞으로 사 년 후, 오 년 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럼 정권이 바뀌어야지만 자기가 예를 들면 사, 사면이 되든 뭐든 최소 오 년 이상은 이제, 이제 버텨야 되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가 다시 사회를 복귀할 수 있다는 믿음 같은 건 사실 하나도 없어요. 그 나이가 그때쯤 되면 칠십이 이제 넘는 상황이 되다가 본인이 그동안 누렸던 거하고 비교해보면 완전히 이제 인생을 살아갈 수 없을 정도의 처참한 꼴이 된 거죠.
칠십이죠. 네.
그런데 지금 현재 국민의힘에서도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완전히 버리고 있어요. 물론 뭐 안 버리고 있는 몇 명이 있습니다만 그 사람들 말뿐이고 현실적으로 윤석열을 도와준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윤석열 스스로도 그랬잖아요. 고립무원이다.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
네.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다. 게다가 제가 봤을 땐 지금 김건희도 지금 윤석열 도와줄 처지가 아니에요. <laughs> 김건희 윤석열을 도와줄 생각도 없을 뿐더러 김건희는 나는 빠져나올 수 있고 나는 뭐 재판을 받는다 하더라도 윤석열처럼 그렇게 무기징역이나 이런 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감옥 갈 생각을 조금 하고 있다고 봐요.
하고 있다.
왜냐하면 옛날에 여기 이제 많이 나왔었던 그 명리학자 있거든요.
어.
우리 그 스펙스에서도 정기현 대표랑 친했던 그분한테 전화해가지고 나 감옥 가나요?
네.
이렇게 문자 보냈었다.
네. 제가 보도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어, 맞아.
네.
김원 기자가 했었잖아요.
네.
그 얘기는 자기 감옥 가는 것에 대해서 되게 본인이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고 어느 정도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 사람 지금 현재로서는 남편도 지금 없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상황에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나 감옥 갈 수 있다는 거 당연히 생각할 수 있고
일가가 가는 거 아니야? 엄마도 가고 뭐 동생도 가고.
다 가게 된다니까.
네.
게다가 지금 원희룡 장관이 그 국토교통부에서 이번에 양평으로 종점 변경해지면 뭐 특혜를 주겠다 뭐 이딴 얘기도 나왔었다 그러고 지금 별별 얘기가 지금 다 나오잖아요.
서기관이, 서기관이 진술을 했죠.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지금 특검에서 지금 결국 밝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자기가 결국은 감옥 가는 건 이제 확실해. 그런데 문제는 나는 그래도 대통령과 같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완전히 뭐 무기징역 사회에 이건 아닐 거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는 윤석열한테 뭐 올인하고 윤석열을 위해서 뭔가 돈을 없애버리고 이건 아닐 거라고 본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윤석열 입장에 돌아, 돌아와서 남편, 남편으로서 부인에게 뭔가 기댈 건 없어요. 또 그렇다고 자기 본가가 뭐 해줄 것 같지는 않잖아요. 그럼 현실 네, 거의 의자관계인 걸로 내가 알고 있고 현실적으로 그럼 이 사람이 지금 믿을 수 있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
의절 관계라며. 네. 김계리?
김계리밖에 없어? <laughs>
김건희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자 나는 건건별로 따로따로 조사하고 시간도 정해진 시간 여섯 시 이전에 수사를 끝내달라라고 한 것에 대해서 후속으로 오늘 나온 이야기가 있습니까? 어제 그 상태에서 그냥 이런 자에 특검에서 거부하고 그냥 나와 라고 한 것인데 그 추가적인 진행 상황에 대해서 정보가 혹시 있으십니까?
아니, 특검에서는 그건 안 된다라고 이미 못을 박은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그런데 김건희 씨 측에서 안 된다, 우리 지금 힘들다라고 해서 계속해서 얘기는 이제 하겠다라는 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제 밤하고 오늘 사이에 지금 시간이 얼마 안 지났어요.
예, 예.
예, 다들 잠도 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아마 오늘 중으로도 계속해서 아마 협의는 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이 정도면 협의를 합니까? 아니면 어저께 특검에서 통보한 것으로 김건희 그냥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까?
근데 이게 자, 자꾸 질질 끌려다니는 모습을 보이는 거 옳지 않고요.
네.
한번 저렇게 하기 시작하면요, 저 사람들 계속해서 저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예를 들면은 윤석열 같은 그렇게 뻔뻔한 사람도 조은석 특검이 계속해서 니네 말 안 들어줄 거야. 우리가 나오는 대로 나와. 이러니까 결국 나중에 나왔잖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이 민중기 특검도 그런 식으로 좀 뭔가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말로만 니네 나와라 나와라 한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지금 수많은 이 김건희 말고 나머지 수많은 피의자들도 나오라 그랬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나온 사람 몇 명 없어요. 윤상현 의원 이십칠 일 날 나온다고 지금 그러고 있고 또 뭐 누구 뭐 한두 명은 나왔다고 하지만 나머지 사람, 아 그렇죠. 그 김예성 씨 와이프는 뭐 나왔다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 말고는 지금 제대로 나오는 사람이 없어요. 민주기 특검이 그런 데다가 김건희 씨가 얘기한 이 얼토당토하는 이 허황된 요구를 모두 다 들어줄 수 있는 사정도 없습니다. 지금, 지금 그럴 수 있는 주제도 아닙니다. 상황이 되게 급박하고 시간이 모자랍니다.
사실 김건희가 검사 부인으로서 이제까지 제대로 수사받은 적도 없고요. 대통령 부인으로서 제대로 수사받은 적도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학생이 어, 선생님한테 질문지 내놔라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거 절대 어떤 이 배려도 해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어, 또 한편으로 보면 김건희가 이 머리 쓰는 것 같아요. 변호사들을 동원해서 어, 윤석열에게 다 뒤집어 씌우면서 빠져나갈 수도 있지 않나. 저는 이런 머리 쓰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민주기 특검이 그러면 자 강력하게 나가야 한다는 이 국민적인 이제 열망이 있고 요구가 있지 않습니까? 받아들이긴 하겠습니까? 아니면 못 받아들입니까?
구속영장 청구하면 되죠.
구속영장 청구는 수사를 해야 청구를 할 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나라 언제 검찰이 구속 수사 다 하고 구속영장 청구했습니까?
예.
도이치모터스 관련돼 가지고 이제까지 나와 있는 것들만으로도, 그 다음에 어, 명태균 게이트에서 녹취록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만으로도 저는 구속영장 청구 가능하다고 보는데요.
그럼 이 주 정도 시간을 주고 팔월 육일 날 소환을 하기로 했는데 그때 이제 소환하자마자 바로 구속영장을 처벌해야 한다.
저는 뭐 그렇게 예, 수순을 밟아가야 된다고 봅니다.
김건희가 지금 요구하는 걸로 보면 그, 그날부터 이제 조사하면 하루에 한 건씩이 아니고 한 이틀 정도 하면 한 이, 삼 주 정도를 김건희 수사에만 매여야 하는데 그거 받아들이지 않겠지만.
네. 받아들일 수 없죠. 그래서 제가 김, 느끼는 게 김건희는 하루에 한 건씩 한다는 게 건번으로 쪼개가지고 윤석열한테 미룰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미뤄버리겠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예를 들자면 서울 양평 고속도로에 국토부 직원한테 김건희가 직접 통화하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윤석열을 통해서 했던가 또 제삼자를 통해서 했을 거 아닙니까? 저는 다양한 구멍들이 있기 때문에 김건희가 이런 머리를 굴린다고 보고요. 일단